그러면 그때 당시 즐겨보셨던 드라마라든지 뭐.
그때는 말고 대학교 때 가서는 뭐 최주 씨 나오는 귀공자 저 열 번도 본 것 같아요. 예, 너무 자연스럽고 이게 뭔가 막 꾸미려고 하지 않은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고요. 가을동화, 모래시계, 그 다음에 경찰 특공대 더 많은데 일단은 <laughs> 기억나는 게 이 정도인데 보면 볼수록 느낀 게 제가 아는 남한이랑은 다른 세상이었구나. 왜? 남한에는 아직도 북한이 도와주고 길거리에 거지가 많고 애들이 먹을 거 없는지 밖에 이렇게 깡통 같은 거 있잖아요. 있으면 이렇게 발로 차면서 그 안에 먹을 거 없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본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거기는 그런 게 안 보여요. 안 보이고 어, 물론 이제 친구들끼리 본 드라마에 대해서 얘기는 합니다. 근데 선전용인 것도 있고 뭔가 드라마니까 각색된 것도 있을 거다. 근데 야, 이러이러한 점에서는 좀 멋있지 않냐? 그리고 우리도 이러이러한 건 배워야 되지 않나? 친구들하고 간혹 얘기할 때가 있어요. 정말 친한 친구들하고. 근데 그 얘기를 끝나긴 하는데 여하튼 제가 대학교 가면서 보기 시작한 남한은 어, 경제강국에서 세계 칠 위, 팔 위 된다고 하더니 저 정도 살면은 저런 나라가 되는구나. 저 세상 한번 가보고 싶다. 아니면 북한도 저렇게 만들고 싶다.